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익산시 춘포면 천서리 천서초등학교 인근 마을 상단에 위치한 탁 트인 논뷰 좋은 터넓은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. 토지 팔백이십구 평, 주택 약 사십구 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춘포면 행정복지센터 십 분, 익산시청 십팔 분, 익산 케이티엑스역 이십이 분, 익산 아이씨가 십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거실 기준 동남향 주택으로 마을 상단 지대 높은 탁 트인 익산시 춘포면 천서리 주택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약 팔백이십구 평, 주택은 약 사십구 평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생산관리지역, 가축사육 제한구역, 난방은 심야전기, 구조는 조적조와 슬라브 지붕, 내부 구조는 방 네 개, 거실, 욕실 세 개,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특징은 조용한 마을 상단, 지대 높은 탁 트인 논뷰 좋은 터넓은 시골 전원주택으로 천서초등학교 달빛소리수목원 인근 햇볕 좋은 동남향 주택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십일월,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